안녕하세요. 케인입니다. Emma 학생의 숙제를 좀 첨삭하려고 하는데요. 지금 사과의 외부 지문이라고 약간 나왔는데 이게 외부 지문이라기보단 약간 글쎄요. 그냥 어휘 정도? 근데 지문은 아니잖아요. 딱히. 아, 지문이구나. 알겠습니다. 그러네요. 음, 일단 저희가 봐야 될 거는 이게 아니에요. 지금 학생에게 완벽하게 모든 것들을 최소한의 시간으로 기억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를 분석을 하고 거기에 대한 것들 전부 다 갈아서 기억력 보조 도구에다가 담아줬단 말이에요. 근데 그게 얼마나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지를 잘 보면서 가야 될 시기예요. 왜냐? 너무 많은 걸 주면은 학생이 이 모든 것들을 다 기억하기가 쉽지가 않겠죠. 그리고 너무 많은 걸 주면 하루에 볼 수 있는 양이 어느 정도 잡혀 있기 때문에 그 양이 넘어버리면 그것도 문제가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아이가 보는 거는 여기에 있어요. 일단 기말고사 관련된 모든 것들은 여기다 담아뒀기 때문에 백팔십사 개이고 지금 오십육 개. 이거 맞아 근데? 맞네요. 마지막에 학습한 게 금요일 날로 돼 있고 목요일 날 저랑 수업이 있던 날은 숙제를 하지 않았습니다. 약간 아쉬운데 이게 약간 제대로 안 되고 있긴 하구나. 화요일 날 이렇게 해서. 그럼 이날은 새 카드를 스무 개를 다 안 봤을 거 아니야? 그렇겠지? 이날 새로 본 카드는 없을 거야. 그러면 이 학생은 지금 새 카드를 제대로 안 보고 있네, 일정대로. 이게 문제네요. 오십육 개가 있단 말이에요. 그리고 심지어는 여기에 내가 마지막에 보내준 카드도 없을 것 같은데 내가 안키를 보내준 거는 지금 이십이 일자로 두 번째 보내준 게 있어요. 이거 넣으면은 새 카드는 없네. 그러면 이게 진짜 자료가 맞다. 분석은 끝났고요. 오십육 개, 아직 안 본 오십육 개의 카드가 있어요. 학생한테. 본문 관련된 것들이 조금 있는데 빈칸 채우기가 좀 있네요. 이게. 알겠습니다. 이 부분들 좀 소모가 돼야 되는데 아쉽다. 걸리는 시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좀 볼게요. 많이, 많이 안 걸리는 것 같은데 숙제 시간을 좀 늘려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십일 분? 애매하다 늘리기에는. 또 뭐야? 아, 이게 숙제구나. 봅시다. <clears throat> 이십삼 분, 이십오 분?
No. I watched the movie Hidden Figures last weekend. 변수.
그쵸. 이런 것들 하고 있고 busy가 돼야 되는데 저런 철자 틀린 건 저는 뭐라고 하진 않아요. 딱히. 주어 일치된 거 확인했고 그 다음에 시제 일치된 거 확인했고
응.
그럴 리가 없잖아.
네.
이것도 제가 전에 학생이 잘못 알고 있는 거 확인해서 넣은 거거든요. 카드를 역시나 틀렸죠. 자, 대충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건 알겠고, 음, 여기에서 나올 카드들이 몇 개나 될까? 그래서 만약 내가 추가를 한다면은 봅시다. 음, 이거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본문 나올 거예요, 아마. 이에스엘 레슨으로 나오는데 이건 아닌 것 같고 맞는 것 같죠? 이거네. 여기서 가져온 거네, 선생님이 외부 지문을. 비교 좀 할게요, 이거랑. 다 맞죠? 그래서 이걸 가지고 예문 편성을 하, 그러니까 빈칸 편성이나 이런 걸 하면 되는데 그건 뭐 해준다고 치고, 이거 같은 경우에 지금 거기에 들어가는 어휘들이거든요. 근데 이걸 갖다가 딱히 뭐 대단한 걸 할 만한 그런 건 없는 것 같은데, 일단 이 사진 이용해서 어휘 편성을 조금 하도록 할게요. 위 표에 나온 음, 어휘들 텍스트로 정리하려 합니다. 일 열에 한국어 해석, 이 열에 영어 단어로 단어로 편성해 주세요. 마침표는 빼주세요 라고 해서 편성을 좀 시킬게요. 그 다음에 Numbers에서 정리를 한 다음에 bulk input 시킬 건데 Numbers를 <clears throat> Numbers가 없나 이게? 파인더에서 보면은 아이클라우드에 에마가 있을 것 같은데 있겠죠. 없나?
Emma가 있고요. 여기 있는데 이제 추가적으로 온 게 날짜 표기까지 하면서 가야겠네. 외부 지문. 날짜는 이십오 년도에 그냥 삼, 일, 이라고 하고 외부 지문이라고 일단 편성을 해놓고요. 그 다음에 이거잖아. 전체가. 그래서 한글 영어로 편성이 끝났고 아마도 틀린 건 거의 없을 거예요. 근데 지금 여기에 써진 대로 줬나? 놓다, 뭐 그게 뭐 품사가 어떻다라는 거는 여기엔 나오지 않아요. 그리고 분출 이런 것만 좀 봐주면 될 것 같은데 분출이 어딨어? 분출이 어딨는데? 아, 이거 outpouring. 그러니까 이게 아, 아니다. 이런 설명하면 길어지니까 시간 많이 쓰지 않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요거 집어 넣어주면 되고 일단 그 다음에 우리 또 필요한 게 뭐가 있어? 이거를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의 문제인데 이거는 synonym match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본인이 많이 보고 하는 게 맞아요. 따로 내가 뭘 해주진 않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건데 이걸 좀 만들어줄 필요가 있다. 이거거든요. 자, 그러면은 얘를 갖다가 우린 여기에서 쓰는 게 아니라 어차피 여기 다 맞아. 그럼 이걸 갖다가 텍스트화 시켜서 쓸 거예요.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이제 글쎄 메모장 같은 거 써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할래? 어떻게 할까? 그냥 이거 자체를 갖다 쓰면 될 것 같은데 마침표 단위로 끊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할게요. 그래서 이거 전체를 요약을 시킬 거예요. 아니, 요약을 시키는 게 아니라 표로 뽑을 겁니다. 지피티로 가져가서 위 본문 표로 만들어 주세요 라고 해서 어, 마침표마다 끊어서 가면 될 것 같아요. 일 열엔 한국어, 음, 이 열엔 영어 문장, 일 열엔 영어 문장의 해석으로 만들어 주세요 라고 하면 표로 나오나 보죠. 엘지비티큐가 왜 나오냐 여기에. 왜 그러냐 진짜.
두 개로 나왔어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볼 건데 이게 지금 예문이란 말이에요. 그죠? 근데 하나가 너무 길긴 해. 이걸 갖다 다 기억하라고 하고 싶진 않고 많이 최대한 시험 전에 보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긴 한데 <clears throat> Numbers가 어디 갔지? 여기 있네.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 것도 여기 있죠. 되었습니다. 일단 좀 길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실제적으로 마침표 단위로 끊어져 있는지를 좀 볼게요. 저는 그냥 봐도 상관이 없는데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게 길어지면 좀 힘들 수도 있어. 여기에서 빈칸 들어가는 애들 조금 걸러낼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지금 빈칸이 들어가는 애들이 여기잖아. 그러니까 이걸 기준으로 좀 걸러내야 되는데 얘는 필요 없고 얘가 돼야지. 빈칸이 어디 들어가는데? Sermon에 들어가죠. 그죠? 여기란 말이에요. 좀 줄일 수 없... 그래, 이렇게 하자. 어, 이거 그렇게 해서 새로운 걸 하나 뽑을 건데 삼으로 갑니다. 이거 있죠. 그 다음에 어딨어? 어디 갔지? 그게 없는데? The funeral 뭐 이런 식으로. 아, 여기 있다. 그 다음에 여기 요쯤에 있을 건데 여기 있죠. 그 다음 뭐 거의 다네. 근데 상관없어요. 빈칸 뚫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.
여기 있고, 그 다음 또 뭐 있는데? 여기 있죠. 요거 하나 있고, 나 이거 한 거 같은데? 했잖아. <clears throat> 뭔가 잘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? 뭔가 잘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? 칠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이면 맞는 것 같아요. 순서가 바뀐 것 같긴 한데 상관없고, 그 다음에 여기에 여긴가? 나 이것도 방금 한 것 같은데. 하... 어디야 어디야. 요거 두 개네. 이게 두 개를 포함해야 되네. 그럼 하나 더 해서 이따가 문제로 만들 거니까. 그리고 해석 좀 잘못된 거 보이는데 그것도 좀 이따가 잡고요. outspoken도 있네요. 그죠? 이거였잖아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는데? inclusivity라고 뭐라고 나온 것 같은데 이렇게 됐죠. 그래서 열두 개 정도가 나왔을 텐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 개가 나왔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에서 볼 거고 해석에서 지금 안 맞는 부분이 있어, 내가 볼 때. 음, 안장되었다. 참석하였다. 경의를 표했다. 경의를 표했다 어딘데? 오케이. 베드로 성당이었다. 아, 피터가 베드로야? 진짜? 피터가 베드로야? 페트로, 이게 베드로야? 아, 묘사했다. Cold. Cold인데 어쨌든 팔십팔 세 나이, 십이 년간 가톨릭, Easter Monday, <clears throat> 남미 맞는 것 같고요. 매우 인기 있는 교황이었다. 최선을 다한 사람. 이게 뭐야? 리가 뭐야 이게? 그래요? 저게 저렇게 해석이 된다고? 난 모르겠네. 그러면 맞을 거야. 다 나머지는 별거 없어요. 이, 이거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난 모르겠는데 이게 진짜 이름인가? 됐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들어가야 될 게 다음 빈칸을 채우시오 뭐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됩니다. 그렇게 했을 때 음, 이 해석은 중요치 않아. 해석은 어차피 앞쪽에서 끝날 거니까 이 앞열은 필요가 없고 뒷열로 가야 돼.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아래의 빈칸을 채우시오 라고 해서 받아쓰기로 만들어 버릴 생각입니다. 저는 이렇게 나오는데 얘는 지워. 그리고 여기에서 빈칸을 만들 거예요. 그 다음에 얘도 지금 빈칸이 여기죠. 지금 채우는 게 낫겠다. 아, 이렇게 할 거면은 이렇게 할 일이 아니었네. 어, 이걸 이렇게 하는 게 낫지. 얘도 마찬가지.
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뭔데? 그 다음에 magnificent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 그 다음에는 뭐야? cardinal이 나오거든요. 이거고 그 다음에 outpouring인데 이거다. 그 다음 게 나왔고 그 다음에 outpouring이 있어요. 그 다음에 또 뭐야? 요거 있죠. 요 앞에 있잖아. Mourners. 근데 왜 두 개야? 왜냐면 두 개가 한 문장에 걸려 있거든. 얘는 뭐야? 순례자 뭐 이런 건가? 아니구나. 그 다음에 얘는 또 나오는 게 outspoken이었을걸요, 아마 나온 게 맞지? 그 다음에 이거일 거야. 포용성 뭐 이런 식으로 나온 것 같은데 그 다음에 criticism이었나? 예, 이렇게 돼 있고 얘네들이 무슨 뜻인지를 내가 써주진 않아도 돼요. 여기 나오니까 어차피. 그리고 여기에서 이미 다 있잖아. 그러니까 여기 들어갈 걸 선생님이 이미 요약을 다 해놨네. 학교 선생님이. 다만 예문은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내가 말할 건 아니고 그거는. 그래서 이거를 받아쓰기 문제로 만들면 돼요. 외부 지문이고 하... 뭐라고 할까? 이게 이게 맞아. Non-curricular가 맞아. 어. 이게 맞아요. Non-curricular 쓰리인데 여기에서 우리가 가져가야 될 거는 이거는 에이비 카드예요. 에이피 카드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뭘로 잡아야 되냐? 이것도 에이피 카드인데 이것도 에이비 카드야. 그럼 얘네도 합병하겠습니다. 이쪽으로.
그 다음에 지금 가져가야 될 건 얘가 이제 얘는 지우고 얘가 이제 writing이에요. 이렇게 해서 받아쓰기로 써봐야 돼. 그래야지 시험에서 맞춰, 저거를. 이렇게 해서 요거 두 개만 넣으면 되거든요. 그래서 총 지금 개수가 사십육에다가 십이야. 이 정도면 한 이틀 삼 일 분량 다음 프린트물 나오기 전까지 완료될 것 같다. 좋아요. 어, 요 정도면 돼. 괜찮아. 충분히 납득 가능한 양이고 시험 전에 해낼 수 있는 양입니다. 그래서 이걸 가지고 줄 거예요. 오월에 며칠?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이렇게 하고 씨에스브이로 bulk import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음, 네, 이렇게 가죠. 그 다음에 지금 Anki에다가 추가를 해줄 건데, 아, 음, 잘못했다. Non-curricular라고 여기다가 넣겠습니다. 외부 지문이에요. 이렇게 해서 다시 넣는다. <clears throat> 됐고, 어, 네, 여기에서 이제 file import해서 들어가야 될 게 에이비 카드 있죠. Non-curricular 중에서 에이비가 들어가야 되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음, 양면 카드로서 편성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어, 된 것 같은데 들어가야 될 곳은 덱은 이게 맞지? 이렇게 해서 넣고 그 다음에 사십육 개 들어갔죠. 그 다음에 이제 또 넣어야 될 게 여기에서 writing으로 들어가야 되는 게 있고 카드 종류는 type answer이고 들어가는 deck은 똑같고 non-curricular 패턴 가지고 열두 개짜리로 들어갔고요. 그 다음에 지금 들어간 모든 것들 중에서 이거 소리 듣고 기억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안 그러면 기억력 충분히 활용을 못해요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저희가 만들었던 카드들 순서대로 내림차순 정렬을 하면은 어디까지 나와? 여기지. 얘네들이 지금 받아쓰기 문제란 말이야. 얘는 왜 두 개야? 아, 그렇지. 에? 아, 제가 작업을 다 안 했네요. 차라리 잘 됐네. 이렇게 하면 되지. 이렇게 해서 빈칸을 만들게요, 지금부터. 그 다음에 여기 있었던 것 같고, 그 다음에 여기, 여기서부터는 이제 본문으로 들어간 거거든요. 그래서 이십사 일 오늘 추가한 모든 카드가 녹음을 필요로 해. 그래서 이거 녹음을 시킬 거예요, 지금부터. 들어간 카드 녹음돼야 될 부분이 뒷면으로 알고 있는데 한 번만 더. 뒷면 맞죠? 그래서 받아쓰기는 끝났고 이십사 일자 들어간 카드 모두 다 뒷면에다 녹음 들어갑니다. 영어로 녹음하고 이십 한 삼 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이건 좀 두고 다 완료되면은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총 세 카드 개수가 오십사 개였는데 오늘 한 육십 개 정도라니까 백 개 정도니까 오 일 분량이에요. 오 일만 제대로 하면 다 먹을 수 있는데 근데 내가 볼 때 조금 피치를 올려야 될 것 같은데 학생 이 속도로 안 될 것 같은데 예, 생각 좀 해봅시다. 학교에서 프린트물을 너무 늦게 줘요. 특히 지금 삼 과 프린트물이 안 나온 상태에서 이 정도인데 그게 조금 문제가 되네요. 프린트물이 너무 늦게 나오는 게.